다음 성어 공부할까요? 자, 먼저 가로 긋고 입구자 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획은 좀 길게 긋고 이렇게 닫고 이 획이 아래로 쭉 내려와서 갈고리가 있어요. 얘는요, 일사자입니다. 일사. 우리가 어떤 사건 할 때 사자 이거 쓰죠. 다음 글자 보세요. 마음 심자에다가 획 하나 더 끈 거 같이 보이면 반드시 필자인데 쓰는 순서 보세요. 가운데 점 찍었죠? 자, 다음에는 이렇게 하고요. 자, 다음은 이렇게 가고요. 갈고리 요게 점 찍고 요게 점 찍고 이게 반드시 필자입니다. 순서 잘 모르겠는 사람은 돌려서 한번 보세요. 반드시 필. 우리가 필연적이다 이럴 때 필자 이래 쓰죠. 다음에 있는 글자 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하고요. 발지자, 이것도 발지자 이래서 그칠지, 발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는 쓸다 할 때 소자 쓸 때 들어가는 한자죠. 얘는 비, 비자로 추자입니다. 비추. 뒤쪽에 있는 글자가요, 비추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획이 올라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거는 돌아오다, 돌아가다. 여긴 돌아가다 이렇게 할까요? 돌아갈 귀. 그래서 타국에 있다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걸 귀국이라 하잖아요. 그때 돌아올 귀, 돌아갈 귀. 자, 이 글자는 선거할 때마다 맨날 칠판에 쓰는 글자죠. 무슨 글자요? 바르다, 바를정. 바르다는 정자. 그럼 읽으면 어떻게 읽어요? 사필 귀정, 사필 귀정. 뜻은 어떻게 되죠? 세상 모든 일은 반드시, 모든 일은 반드시 어디로 돌아가요? 바른 대로 돌아간다. 사필귀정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사필귀정이라 세상의 모든 일은 반드시 올바른 대로 돌아갑니다. 지금 나쁜 짓을 해서 덕을 보고 있는 사람도 언젠가는 죄값을 받게 돼 있어요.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써보도록 하세요.